자, 이제 하노이샘물교회 1부 예배를 시작해볼게요. 자, 민국이 숨 쉬고, 자, 먼저 하노이샘물교회 인사를 해볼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계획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잘했어요. 두 손 모으고 손 꼭 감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이제 믿음의 고백을 할 시간이에요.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우리 민국이 따라해 볼게요. 온 세상을 만드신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일어나서 우리 찬양해 볼까요? 자, 우리 서로 축복할 시간이에요. 자, 우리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우리 친구들이에요. 자, 친구들 서로 서로 축복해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자, 시작할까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은 우리 민우, 민국이, 하온이, 라온이에요. 우리 친구들 먼저 축복하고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자, 모두 손 들어볼까요, 우리?
당신을 축복해요.
자, 축복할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엄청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뜻을 찬양해 볼까요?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세우게 세상을 이렇게 너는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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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세우게 세상을 이렇게 너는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우리 하나님의 뜻은 놀라워요. 우리 하나님께서 만든 세상, 다 같이 달려볼까요? 찬양해볼까요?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롱초롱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자, 이제 앉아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너무 찬양 잘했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에 저희들의 삶도 지켜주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하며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잘 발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1장 11절 상반절 말씀인데, 자, 우리 같이 함께 우리 말씀을 봉독할 수 있는 친구들은 같이 있습니다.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1장 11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우리 말씀 선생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 선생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민우 민국이 아우 오랜만에 왔어요. 너무 반가워요. 우리 민국이도 자, 선생님 얼굴 봐줄까요? 민국이 앞에. 오케이. 자, 오늘 한 주간 잘 지냈죠? 아유, 우리 반갑고. 자, 오늘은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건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슝슝슝. 이 사람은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laughs> 어? 느헤미야는 왜 울고 있을까요? 예전에 이스라엘에 큰 전쟁이 있었어요. 전쟁에서 나라가 망해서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에 남아있고 어떤 사람은 포로로 잡혀갔어요. 포로로 잡혀간 사람 중에 느헤미야도 있었어요. 느헤미야는 왕궁에서 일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하나니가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 소식을 들려주었어요. <laughs> 예루살렘에 남겨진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에 탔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불에 탔어요. 예루살렘에 남겨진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도와주세요. 느헤미야는 간절히 기도했어요. 어느 날 왕이 느헤미야에게 물었어요. 느헤미야야, 얼굴 표정이 좋지 않구나. 무슨 걱정이 있는 거냐? 느헤미야가 대답했어요. 왕이시여, 우리나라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에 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속상합니다. 왕이시여, 부탁합니다. 저를 예루살렘에 보내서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그래, 갔다 오너라. 왕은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에 보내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필요한 물건을 챙겨주었어요. 드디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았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위해 일하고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70년 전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펑펑 폭탄이 터지고 다다다다다 총알이 날아갔어요. 사람들은 덜덜덜 너무 무서웠어요. 어떤 사람은 집을 잃었고 어떤 사람은 가족을 잃어버렸어요. 사람들은 전쟁을 피해 이곳저곳으로 흩어졌어요. 전쟁은 3년 동안 계속되었어요. 전쟁이 멈추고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누었어요. 우리나라 한가운데 이 휴전선이 생겼어요. 휴전선은 전쟁을 잠시 멈추자며 만든 선이에요. 전쟁은 멈췄지만 끝난 거는 아니에요. 사람들은 전쟁이 멈춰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휴전선 때문에 집으로 갈 수 없었어요. 사람들은 가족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휴전선 때문에 가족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아빠, 엄마. 사람들은 너무 슬프고 마음이 아팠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기 원하세요. 우리가 우리 친구들 같이 우리나라가 하나가 되도록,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죠?
네.
자, 그럼 우리 따라해볼까요? 우리도
우리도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위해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해요.
네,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사님 나와주세요.
뭐지? <laughs> 목사님 나와주세요 해줘.
목사님.
<laughs> 자, 말씀 잘 들었죠? 오늘의 샘물인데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이지만 우리 엄마 아빠도 잘 들어주시고 우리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조금 더 할 거예요. 우리 첫 번째 오늘의 샘물을 보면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행동했을까? 맞아요. 오늘 성경에 나왔는데 그걸 조금 더 살펴볼 거예요. 이스라엘도 우리 방금 우리나라처럼, 그렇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북쪽과 남쪽 이렇게 나눠졌었고 전쟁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그리고 나라가 나눠지고 또 나라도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느헤미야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정말로 포로에 끌려가서 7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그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는데 한 번에 돌아온 게 아니에요. 그렇죠? 세 번에 걸쳐서 돌아옵니다. 처음에 돌아왔을 때는 스룹바벨이라는 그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성전을 재건했고 두 번째 돌아왔을 때는 에스라라는 그런 사람을 중심으로 돌아왔어요. 그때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율법을 다시 배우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고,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돌아온 이 느헤미야는 폐하가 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축하고 그리고 민족의 회복과 성전의 회복을 다뤘던, 그렇죠? 그것을 이야기했던 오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루살렘 소식을 들었을 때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따라합니다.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맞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나타났어요. 느헤미야 1장 5절을 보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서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기도할 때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느헤미야 1장 7절이에요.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했습니다라고 고백했어요. 뭐냐면 회개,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그 느헤미야의 기도에 남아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기억해달라고 했는데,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워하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소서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뭐냐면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향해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무 사랑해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우리나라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크게 악을 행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나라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고 하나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맞아요. 이제 오늘이 6월 23일이고 그리고 이틀 후에 6월 25일은 또 우리나라가 전쟁을 겪은 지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70년이 되는 그런 해, 약 70년이 되는 거죠. 1950년에 있었던 일, 올해 2024년이라 거의 이제 70년 가까이 됐어요. 맞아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 남쪽과 북쪽이 나눠져 있는데 우리가 방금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나라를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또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베트남도 사랑하고 온 이 민족이 평화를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오늘 말씀처럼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도 우리 자녀들에게 나뿐만 아니라 또 이웃뿐만 아니라 또 우리나라, 또 우리 민족, 또 베트남 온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엄마 아빠들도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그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라가 위험에 처했을 때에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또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도 느헤미야처럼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게 해주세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게 해주시고 서로가 서로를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용서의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